매월 일 일부터 삼 일까지 초이스데이가 진행 중입니다. US 십 달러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US 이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삼 달러 할인, US 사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육 달러 할인이 적용됩니다. 누구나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알리파인더입니다. 오늘은 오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 용품 일곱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상품 목록 먼저 보시죠. 최근 내비게이션 제품군 중 가장 핫한 CarlinKit입니다. 보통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의 경우 케이블을 연결해야만 사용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선정리도 힘들고 무엇보다 차량이 지저분해 보이기 마련입니다. 이 제품으로 내 차량의 디스플레이를 간단하게 태블릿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각종 앱을 설치하고 다양한 기능을 누리기만 하면 되겠네요. 티맵의 사용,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기, 각종 게임들까지 실행 가능하고 퀄컴 스냅드래곤 큐씨엠 육일이오 팔 코어 씨피유를 채택해 강력하고 부드러운 작동이 가능합니다. 유심칩을 장착할 수 있고 티에프카드 슬롯이 있어 용량에 대한 부담도 없습니다. 이 제품 기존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보다 확장성 면에서 뛰어나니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전기차 오너들이 더 만족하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메탈 소재와 미니멀한 디자인의 차량용 유리 브레이커입니다. 차량 화재, 비상 탈출, 급작스런 침수 등에서 빠른 탈출을 위한 기능을 가지고 있네요. 앞면은 건타입의 스프링 브레이커를 갖고 있고 뒷면은 안전벨트를 자를 수 있는 칼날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칼날의 경우 유자형으로 파여 있어 예기치 못한 손가락의 부상을 막아줍니다. 시험용 유리도 같이 들어있으니 한 번쯤 테스트를 해보세요. 강력한 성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비상시를 대비해 내 차량에 하나쯤 꼭 구비할 만한 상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제 차량이 구형 차량이라 에이치유디에 관심이 생겨 찾아본 상품입니다. 이 제품 복잡한 기능 없이 오로지 속도만 보여주는 에이치유디입니다. 속도를 보여주는 숫자가 상당히 스무스하게 변화하고 대낮에 밝은 환경에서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네요. 물론 야간에도 또렷하게 잘 보입니다. 또한 국내 차량의 경우 대부분 선팅이 되어 있어 더욱 선명하게 보입니다. 제 경우 요즘 차량에 이것저것 설치하는 재미에 빠졌는데요. 저렴한 가격으로 에이치유디의 맛을 즐기기에 좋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버전은 지피에스와 오비디 버전 두 가지이니 각자 취향에 맞춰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제 차량에 매립이 되어 있는 순정 내비게이션의 경우 화면도 작고 티맵 이용도 불가능해 사용을 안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지인의 차량을 타니 이 제품으로 티맵을 사용하고 있더군요. 넓은 화면에 티맵을 사용하는데 너무 부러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카플레이 모니터 제품군 중 가장 한국에서 판매량이 많은 제품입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직구로 구매하고 있네요. 티맵, 카카오내비 등의 사용이 가능하고 전방 블랙박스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도 장착 가능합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의 경우 시야가 낮아 많이 불편했는데 이 제품 대시보드에 올려놓으면 십 점 이육 인치 넓은 화면으로 정확하고 편안하게 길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 트럭을 모시는 친척분께 선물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네요. 저렴한 가격대에 높은 가성비로 연식이 오래된 내 차량을 업그레이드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인지 판매량이 급증한 제품입니다. 차량을 지하나 건물 안에 주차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제 차량은 항상 옥외 주차장을 이용하다 보니 항상 주차 후에 설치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열전도를 차단해 차량 내부를 시원하게 유지하고 뼈대의 경우 내구성이 뛰어난 유리섬유로 되어 있어 쉽게 부러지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하네요. 이 제품으로 정착하기 전에 다양한 제품을 써봤는데 붙이거나 묶을 필요가 없어 제 경우 지금 소개해드리는 우산형 차량 커버로 정착했습니다. 차량 크기에 따라 두 가지 옵션이 있으니 구매 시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렴한 가격에 팔천 파스칼의 높은 흡입력을 자랑하는 차량용 무선진공 청소기입니다. 후기를 보면 차량뿐만이 아니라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더군요. 그만큼 가성비도 좋고 믿을만한 상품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쉬운 작동이 가능합니다. 세 개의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각 환경에 맞는 청소가 가능합니다. 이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채택해 최대 삼십 분 사용이 가능하며 미니멀한 디자인의 크기 또한 작아 보관도 간편하네요. 흔하지 않은 건타입으로 그립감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니 차량용 청소기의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주위에 점프 스타터나 공기압 충전기를 가지고 계신 분이 많더군요. 이 제품 점프 스타터 기능과 공기압 충전이 결합된 투인원 제품입니다. 갑작스런 차량의 방전이나 공기압이 부족할 경우 굉장히 유용한 제품입니다. 천 암페어의 피크 전류를 통해 자가용부터 트럭까지 방전된 차량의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완충 시 칠 분 안에 알 백구십오 타이어 네 짝을 전부 팽창시킬 수 있고 각종 오토바이, 자전거, 농구공 등 다양한 제품에도 공기를 넣을 수 있습니다. 물론 압력 프리셋을 통해 과도한 공기압 충전도 막을 수 있네요. 팔천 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으로 차량 방전이나 공기압의 충전 외에도 전자제품의 충전이 가능한 파워 뱅크로도 쓸 수 있어 여러모로 유용한 제품입니다. 연식이 오래된 차량뿐만이 아닌 새 차에도 하나쯤 비상용으로 구비할 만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